구 위. 자동 잔돈 모으기 시스템. 월급 들어오면 자동으로 잔돈까지 저축되도록 해두면 작은 돈도 모여요. 팔 위. 다중 통장 쪼개기. 급여 통장, 생활비 통장, 저축 통장, 비상금 통장 등 목적별로 나누면 관리하기 편합니다. 칠 위. 파이낸스 앱 활용 지출 분석. 가계부 소비 패턴 앱으로 내 소비를 시각화하고 불필요 지출을 줄여요. 육 위. 사회초년생 맞춤 배분법. 수익과 상황에 맞춰 생활비, 저축, 투자, 자기개발에 맞춤 조정합니다. 오 위. 아이비케이표 비율 배분 사천삼십만 천이십. 저축 사십 퍼센트, 생활비 삼십 퍼센트, 보험 십 퍼센트, 기타 이십 퍼센트로 분배하는 방식입니다. 사 위. 오십만 삼천이십 원치. 필수 지출 오십 퍼센트, 여유 지출 삼십 퍼센트, 저축 투자 이십 퍼센트로 나누는 대표법입니다. 삼 위. 선저축 후지출 pay yourself first. 월급 들어오면 먼저 저축하고 남은 액으로 생활하는 방식입니다. 이 위. 하위 목적별 저축 통장 나누기. 비상금 단기 중기 장기 목표 통장을 각각 만들어 관리합니다. 일 위. 자동 이체 기반 리버스 버짓팅. 월급 통장에서 자동으로 저축하고 생활비 통장에 나머지를 넣는 저축 우선 구조 효율적입니다.